그럴 거면 왜 덤볐니? 킨드레드가 우리 레드를 먹고 있을 확률은? 나이스. 아니, 얘가 왜 여기서 나와? 아씨. 나도 이 스킬 쿨 돌면은 잡는 건데. 아, 이거 가렌이 W 써가지고 못 잡을 것 같은데? 잡네. 얘가 가렌을 할 줄 모르나 보다. 내 유튜브 영상 링크 걸어주고 싶네. 가렌으로 우르곳 잡는 영상 있거든요. 나 한입. 아, 아니 텔포를 썼는데 이게 <laughs> 아씨, 이 판은 진짜 킬 운이 없다. 그냥 남 좋은 것만 다 시켜주고. 저거 시야 뭐 어떻게 안 되나? 그럼 백스가 집 가는 위치를 대충 계산해서? 네. 나이스! 드디어 너를 잡는구나. 열릴 것 같은데? 쿵쾅 해보지. 저는 궁극기를 아꼈다가 킨드레드가 궁을 쓰면은 그때 쓰겠습니다. 무적 장판에서 안심하고 있을 때 궁극기로 확 갈아버리기. 들어간 것 같은데? 일단 와드 지워주면서 빠지시고.
밖으로 나와! 이거지. 이즈리얼이 만약 비전 이동을 쓴다면, 아 근데 약간 애매한데. 한 번 더 써주지 않을래? 쓸만하지 않나 지금? 죄송합니다. 지금 킬에 너무 목말랐기 때문에. 빨리야 쿵쾅 해봐. 점멸 있잖아. 쿵쾅! 쿵쾅! 그렇지. 근데 하나밖에 못 잡았어? 가렌 이거 주위에서 어슬렁거리고 있긴 한데 절대 못 들어옵니다. 뒤집어주면서 이걸 또 못 잡아? 라칸이가 정신이가 나갔네. 까비? 아 10초 있으면은 10초 후에 궁 생기는데. 좋습니다. 이즈리얼 집 안 가면은 죽은 것 같은데? 너 top user 아니지? 에코를 하는 거부터가 top user가 아닌 것 같은데?
적에게 당했습니다.
하하. 조졌다. 이건 르블랑 올라온다. 씹어주면서 바로 빠져줍니다. 아 죽음. 아니 와드 하나 지웠다고 이게 죽을 각이 나와? 여기가 아니네. 여기 와드 박았거든요. Q 빠졌고 이러면 절대 반응 못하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절대 안 죽지. 에코 가지고 템 이렇게 사버리면 딜이 나오냐? 뒤집어 주면서
적을 처치.
여기잖아. 간발의 차이로 못 맞췄지만 거기는 헤카림이 있는데. 아니 헤카림 이 스킬 어디? 아니 헤카림아. 굉장히 실망인데? 진짜 실망인데? 아니 노틸러스까지 왔어. 뭐야 이거. 이러면 제드가 에코를 먹지 않을까요? 어쨌든 에코는 죽이네. 처형 당하든가.
처형되었습니다.
아, 처형이네 진짜. 첫템 거드라라서 딜이 안 나오긴 하네. 양날도끼였으면 잡고도 남았겠다. 이거 분신이야? 정신 나갔죠? 우르곳 앞에서 딸피로 나댄다고? 위에서 또 따로 싸움이 열렸네.
당했습니다.
나한테 오는 거 아니지? 일단 위로 가봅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아씨. 아, 자동 공격 시치.
제압되었습니다. 마무리.
뭘까? 내가 뭐 할 게 없을 것 같은데. 갈아버리기. 제발. 아씨.